네, 이십이 대 총선 후보자 특별대담 오늘 두 번째 어, 후보님 모셨습니다. 네, 안산을 지역구의 예, 서정현 국민의힘 후보, 어, 최연소 후보입니다. 안산 지역구 전체의 여덟 분 중에 가장 예, 젊은 나이로 국회 입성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 젊은 만큼 신선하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경험이 없지만 여러분께서 어떻게 봐주시느냐에 따라서 훌륭한 인물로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대담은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 신문진흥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삼 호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렸고요. 어, 바쁘신 일정 중에도 예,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어, 새로 선거구가 개편되면서 선거 전략도 많이 바뀌었고요. 어, 지역구도 많이 사 석에서 삼 석으로 예, 변경이 됐습니다. 어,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럴수록 후보자의 철학과 또 선거 전략과 우리 유권자 여러분의 선택이 함께 어우러진다면 민주주의 축제 잘 진행이 될 걸로 믿습니다. 네, 저는 경인매일 회장 김균식입니다. 네, 오늘 대담은 경인매일 신문, 그리고 경인매일 방송, 그리고 주간광역신문 서부뉴스, 그리고 안산 인터뉴스를 통해서 예, 동시에 보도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산을 지역구는요, 더불어민주당의 김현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의 서정현 후보, 그리고 무소속의 홍정표 후보, 어, 이 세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삼 대 일 구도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가장 젊은 후보 서정현 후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바쁘신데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지역구 유권자 여러분에게 그 후보님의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정현 국민의힘 안산을 국회의원 후보입니다. 아까 우리 사회자님께서 젊은 후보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요즘 이 유권자분들을 만날 때마다 어, 저를 소개할 때 팔십오 년생 서른아홉 살 그리고 첫째 아이가 올해 초등학교 입학을 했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어, 젊고 새로운 후보이기 때문에 많은 유권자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제가 그런 소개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산은 젊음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젊음에 더해서 과거의 경험과 연륜도 필요합니다. 저는 그것을 가지지 못했지만 우리 선배님들이 일구어 놓으신 이 안산이라는, 그리고 우리 유권자분들이 지키고 계신 이 안산이라는 그 풍부한 터전에서 신구조와 그리고 과거를 계승하고 새로움을 더하는 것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뛰는 후보 서정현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사실은 준비했던 말씀보다 조금 꼬였습니다. <laughs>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역구가 구역이 변경이 되면서 어, 당초 예상하셨던 것보다가 공약 사항이라든가 지역에 대한 그 판도가 달라질 텐데요.
예. 네.
어, 그 공약 사항을 크게 한 두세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총선을 뛰어야, 뛰어봐야겠다. 제가 출마를 결심해야겠다 이전에 우리 안산에 무엇이 필요한가를 먼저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안산에 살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들인데요. 이게 지금 우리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우리 안산의 그 인구 감소, 그리고 안산의 정체와 후퇴와도 맞닿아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안산 시민들은 안산에 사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지 않는 것 같다. 네. 우리 왜 그 어디 그 자기 고향이나 그 사는 곳이나 많은 다른 도시에 그리고 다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우리 안산 분들은 안산에 사는 것을 누군가에게 외부에서 알리고 공개하고 마, 말하는 것에 자긍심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준비하, 준비하고 고민한 네 가지 핵심 공약은 음, 첫 번째가 우리 안산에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우리 안산에 전, 정말 어디 갈 데가 없다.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저도 사실 안산 살면서 몸소 느낍니다. 저희 아이들 둘이 키우면서 주말이 되면 애들 키우면 밖에 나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근데 안산에 있을 때 어디를 갈까를 매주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선택하는 곳은 안산이 아닌 다른 도시에 있는 무엇인가를 선택하게 되고요. 심지어는 우리 마트라도 가고 싶은데 마트도 문을 닫는 날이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우리 안산의 도시 이미지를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안산이 진정한 사, 상호 문화 도시고 그리고 국제 도시 안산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공약들을 준비했고요. 저희가 아직 이제 공약을 공식적으로 공개하고 발표하지는 못했습니다만 그 시기가 목전에 있습니다. 크게 어, 랜드마크 안산도 되고요. 그리고 교통혁명 안산도 됩니다. 그리고 교육혁신 안산도 됩니다. 상호문화도 안산도 됩니다. 꼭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힘을 주십시오.
네.
네.
어, 공약을 구체적으로 이제 몇 가지를 준비를 해 오셨네요.
예.
어, 그런 공약들이 근거라든가 가능성, 또 예산 편성, 관련 법안 이런 것들이 후속적으로 따라줘야 이제 이행이 될 텐데요.
예, 예.
어, 그 입성하시면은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시겠죠?
아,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공약을 처음에 공약을 구성하는 과정에서도 사실은 제가 비현실적인 공약, 이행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공약을 좀 배제하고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그 총선 출마를 준비할 때 사실은 제일 먼저 고민했던 부분이 그 와스타디움 부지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네.
이 와스타디움이 사실은 아시겠지만 우리 지도를 놓고 보면 우리 안산의 정, 이 심장과 같은 정중앙에 위치를 해, 해 있거든요. 근데 그 와스타디움이 우리 시민들이 쉽게 찾아오고 사람들이 모이고 활기차고 이런, 이런 시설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저 혼자 해결할 수가 당연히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선배님들과 그리고 공직자분들, 그리고 퇴직 공직자분들, 그리고 관련 정책을 개발하고 연구하시는 분들께 조언도 얻고 그리고 그 경험도 얻어서 지금 이 많이 공부를 했고요. 그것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또한 예, 계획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선거 공보물이나 현수막에서 전혀 볼 수 없었던 내용들을 후보의 직접적인 목소리를 통해서 듣고 계십니다. 특히 해당 지역구는 전국에서 최하위 이 위로 기록될 만큼 선거 투표율이 낮은 곳입니다. 어, 정치의식의 부족, 애향심의 부족이 바로 이런 것들로 나타나는 건데요. 저 코로나 종식 이후에 국민들이 휴대폰 가지고 집에서 오락이나 하고 텔레비전 보고 집합금지 때문에 안 나갔습니다.
네. 네.
그런 분위기가 자리를 잡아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위축되고, 어, 생활체육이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마추어 말고 프로들만의 체육 말고 순수한 동호인들의 국민 생활체육이 활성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에 대해서 후보님은 어떤 생각 갖고 계십니까?
생활체육 활성화는 전적으로 공감하고 동의를 하고요. 지난 우리 코로나 시대를 다들 어렵게 넘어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조금 서서히 좋아지고는 있습니다만 그 코로나 이후로 바뀌지 않는 여러 가지 문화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우리 그 외식이나 소비 패턴도 좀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이 생활체육 또한 좀 결-, 타격을 많이 입었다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소비 패턴과는 다르게 생활체육 부분은 그래도 조금 이게 이제 조금 움직이고 꿈틀대고 요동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 말씀인즉 그 생활체육 활-, 활성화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잠재적인 욕구가 많이 느껴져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하면 이것이 결국에는 많은 분들이 생활체육에 참여해서 그리고 생활체육을 즐기고 활동하실 수 있는 여건과 기반을 조성하는 것이 이 정치의 역할이 아닌가, 정치와 행정의 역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네.
사실 오늘 오전에도 음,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예, 토요일 오전에 뭐 조기축구회 하시는 분들, 뭐 테니스 치시는 분들, 그리고 족구 하시는 분들, 이런 동호인 분들 많이 만나고 왔는데요.
네.
그런 분들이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결국에는 공간의 문제입니다. 공간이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공간의 문제를 오늘도 사실은 아침에 주민분들 만나면서 그리고 차에서 이동하면서 고민도 하고 필요한 것들은 즉각적으로 시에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네, 시에서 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없는지 알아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 역할을 하고자 네, 오늘도 좀 뛰고 있었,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더더욱이 이 질문해 주신 것에 네, 더 반갑고 네, 열심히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약 한 일 년 전의 일입니다. 어, 대한민국 국회 제일 회의실에서 문화예술관광 예산 이 퍼센트 결의대가 있었습니다. 국가 예산의 문화예술관광이 이 퍼센트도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현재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사이를 맴돌고 있습니다. 그만큼 먹고 살 만한 것은 이제 해결이 되는 시대에 왔는데 문화예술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질문드렸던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문화예술인들이 거의 명연주가가 바이올린을 헐값에 팔고 대리운전을 해야 될 만큼 많이 죽어버렸습니다.
네.
이 문화예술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시는지.
예. 저희 이제 저희 안산시 을 지역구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서울예술대학교가 있고요. 그 예술대학교 앞에서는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가진 그런 광덕체육공원도 있고요. 그리고 상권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쭉 이렇게 따라 올라가다 보면 멀피 예술광장과 만나게 됩니다. 사실 우리 안산의 문화예술이 어, 집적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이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 저는 이곳을 우리 안산 문화예술의 거리로 조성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음, 우리 서울예술대학과의 협력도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공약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우리 안산이 문화예술의 성지가 되기 위해서 네, 예술중고등학교를 유치하는 것 또한 검토해 봐야 한다. 네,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화된 거리, 그리고 특화된 상품이 개성 있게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여건, 그리고 이 거리가 조성이 된다면 우리 충분히 우리 안산에서 문화예술을 꿈꾸는 청년들도, 그리고 기존의 문화예술인들도 안산에서 마음껏 그런 역량과 기운을 발휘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 해봅니다.
네.
이 부분을 저희가 더 구체화해서 충분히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을 드렸는데 준비하신 것처럼 말씀을 잘 하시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가, 제가 이제 지역을 공부하면서 많이 걸어 다니고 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 공간을, 이 지역을 어떻게 좀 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해봤었는데요.
네.
그 부분을 네, 딱 제가 평소에 해왔던 고민들을 네, 질문해 주셔서 제가 오히려 감사드립니다.
음. 네. 음.
네.
네, 젊은 층들의 많은 공감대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공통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정부와 의사협회 간의 상당한 충돌이 빚어지고 있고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예.
중증 환자들 입장에서는 거의 사형 선고를 받는 거나 마찬가지일 만큼 심리적으로 굉장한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네.
어, 이 정부와 의사협회 이 분쟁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아, 우선 너무나 안타깝고요. 네. 그리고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우리 국민적 공감대는 의사 정원 수를 늘려야 한다는 것에는 어느 정도의 국민적 공감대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대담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국민적 공감대가 그러하다면 어떠한 방법으로 그렇게 나아갈 것인가의 문제가 남은 것인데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하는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저는 사실은 굉장히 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것이 언젠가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인데 지금까지 되어오지 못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 단계까지 가지 못한 것이 굉장히 안타깝고요. 우리 정부도 그리고 우리 당도 그런 부분을 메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하루빨리 우리가 원만한, 원만한 해결 방안을 찾아서, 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그 환자분들이 불이익을 건-, 겪는 일은 없도록, 네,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 의사분들이 말씀하시는 주장 또한 타당한 분들, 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잘 조율된 그런 합의안이 나올 수 있었 여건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의대 정원으로부터 출발된 의료 대란, 예, 과연 그 의료 질이 낮아진다는 의사협회와 어, 진작에 대안이 필요했다는 정부의 양측 충돌, 현재 국민들이 많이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조속히 어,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예.
좀 민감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오는 사월 십육일이면 세월호 십 주기가 됩니다. 어, 경기도 안산에는 가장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화랑유원지에 사일육 생명안전공원이 들어서게 됩니다. 흩어져 있던, 어, 세월호 희생자들의 유골이 다시 모아져서 추모공원이 생기게 되는데요. 문제는 많은 안산 시민들이 이를 거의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명칭 세월호 사일육 생명안전공원이라는 그만으로 안에 어떤 시설이 들어온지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중요하고 슬픈 일입니다. 하지만 이 점에 대해서, 어, 지역구 출신인 우리 저 서정현 후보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일육 생명안전공원과 관련해서 사실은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 이유는 어, 시민들의 의견이 굉장히 분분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하나의 의견이 우세하거나 그리고 어느 하나의 의견이 절대적이라고 한다면 우리 정치나 행정은 그것을 담아야 할, 할 것인데, 우리 시민들께서는 아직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그리고 합의된 뭐 의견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다만 이렇습니다. 어, 다만 제 생각에는 세월호 사건에 있어서는 모든 안산 시민들이 공감하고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고 다시는 그와 같은 일이 발생해서도 안 되고 그것을 추모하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에는 공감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모와 기억의 정신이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네, 그리고 우리 다른 우리 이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생각도 어느 정도 절충될 수 있는 방향으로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문제는 조금 우리가 깊이, 깊이 있게 다시 한번 논의를 해 보는 것 또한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갖고 있고요. 어, 방금 말씀하신 우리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산이 세월호로 인해서 추모의 도시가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 성장하고 발전하고 나아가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활력이 있어야 하는 도시고요. 그런 활력 속에서도 그 사월, 사월 그날이 되면 충분히 추모하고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 안전을, 안전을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그에 걸맞은 시설이 우리 시민들의 숙고를 거쳐서, 그리고 정부와 시가 그런 역할을 해야 할 것이고요. 그런 숙고를 거쳐서 시기와 장소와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해서 예, 추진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상당히 저 민감한 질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이렇게 그 소신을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은 질문을 드리고 싶지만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어, 이, 당선이 된다면 많은 분들이 그 특권을 내려놓는다 그러고 실제 내려놓지 않습니다.
아, 네.
또 매니페스토 실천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지역 언론과 정기 인터뷰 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사 년 동안 얼굴이 안 보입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약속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예, 저는 국회 올해 이번에 이번 총선이 첫 도전입니다. 특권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려놓을 특권도 없습니다. 저는 특권을 내려놓기보다 특권을 가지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싶고요.
국민의힘은, 네, 우리 당은, 저희 당은 이번 총선을 앞두고 전면적인 정치 개혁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네, 그 국회의원 특권 포기입니다. 그런 것들 또한 저희 당에서 가고 있는 방향과 일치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가져보지 않은 특권이기 때문에 저는 내려놓지 않고 가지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언론사와의 이런 대담을 제가 오늘 처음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경험이 짧다 보니까 굉장히 또 긴장도 많이 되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진행도 잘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laughs> 재미도 있는데요. 자주 불러주신다면 언제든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싶고요. 사실은 그동안 제가 지역에서 나름의 정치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언론사에서 저를 주목해주거나 저를 이렇게 불러주시지 않으셨어요. 비로소 제가 이 젊은 후보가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을 받아서 등록을 한 이후에 지금 시점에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불러주신다면 기꺼이 나와서 네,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어려운 거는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제가 잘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해야 하는 것들, 그런 것도 말씀드리면서 공유하고 소통하겠습니다.
네. 어, 그동안 안, 안 찾아주었다고 섭섭하다고 이렇게 대놓고 예, 후보가 말씀하셨는데 저도 여기서 지지 않습니다.
<laughs>
자, 우리 후보님 정말 곤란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 많은 분들이 왜 도의원을 선택을 했는데 그걸 버리고 왜 국회의원을 갔느냐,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어, 변명 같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네. 변명이라기보다요. 제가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할까를 사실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도의원을 사퇴하고 사-, 제가 총선 출마를 결-, 결심하게 된 것은 제대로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경기도의회 의석이 우리 안산시의 경기도의회 여덟 석인데요. 그 중에 지금 십이 년 동안에 여덟 석이 모두 다 민주당이었고요. 이번에도 일곱 석이 민주당, 그리고 한 석이 국민의힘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 안산시장님은 우리 국민의힘 소속의 시장을 배출했습니다. 제가 경기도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하고 싶었는데요. 어, 우리 그 국회의원 의석수가 지금은 줄었지만, 네, 다음 이번 총선부터는 줄어들게 되겠, 되지만 우리 국회의원은 네 석 다 우리 민주당 소속의 국회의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뭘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답답함과 좀 울분 같은 것들이 있었고요. 이것이 우리 안산의 발전, 그리고 안산의 변화, 안산의 세대교체, 안산의 전진, 이런 것들을 위해서 누군가가 좀 뛰어들고 도전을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이 저를 좀 일깨웠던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은 도의원을 지속하고 제가, 어, 그 임기를 채우는 것이 저 개인에게는 더 편안하고 네, 더 좋은 길이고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 말씀 드리는 것은 이 도전이 저에게는 정말 어렵고 힘든 고민이었고 선택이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우리 이 정치가 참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인데 이 정파적인 문제로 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총선에서 이 조금 다른 구도가 형성될 수 있어야 우리 안산이 조금 나아질 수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에 제가 온몸을 투여해서 네, 한번 뛰어보고자 하는 결심으로 어려운 고민 끝에 이렇게 나섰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얼마 전에 그 현수막을 걸고 피켓을 들고 어, 도의원이 웬 배신이냐 등등의 항의를 하시던 여러분 혹시 이해되셨습니까? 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유권자 여러분, 어, 서정현 후보의 말을, 당사자의 말을 그대로 옮기자면 이렇습니다. 개인의 출세욕보다가 어, 정치 구도를, 이 국민의힘이 부족한 정치 구도를 나서서 욕을 먹더라도 한번 가시밭길을 걸어보자 라고 들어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그렇게 말씀하셔도 같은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치에 대한 열정, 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그런 지지를 부탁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끝으로 그 유권자에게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과 인사말 마무리 지어드리도록.
예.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살이 쏙 빠졌다. 제가 선거운동에 돌입한 이후에 벌써 한 육 킬로그램 이상은 빠진 것 같습니다. 대단히 많이 다 돌아다녀서라기보다, 대단히 많이 인사를 드려서라기보다 그냥 제가 마음이 가는 대로 열심히 움직이고 돌아다니고 그리고 유권자를 만났기 때문인데요. 정치 구도가 막, 그, 그 우리 선거구가 조정되고 이렇게 정치 환경이 바뀌면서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무슨 전략을 가지고 있냐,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느냐. 그러나 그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네. 열심히 한 분 더 만나고 그분들, 유권자분들 말씀 듣고 그리고 골목골목 누비면서 우리 지역이, 우리 동네가, 내가 사는 안산이, 그리고 내 가족이 살고 있는 이 안산이 어떻게 하면 좀 좋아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같이 나누는 것이, 나누는 것이 그것이 제가 해야 할 역할이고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선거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오늘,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 내일, 그리고 선거가 임박한 사월 십일이 되면 보다 더 날씬한 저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때까지 더 열심히, 더 겸손하게, 그리고 더 낮은 자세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부족함도 많지만 그래도 가능성과 잠재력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어트가 필요하면 선거에 나서십시오. 살이 확실하게 빠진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현수막에서 보았던 서정현, 그리고 국민의힘 어, 도의원에서 다시 국회의원으로 출마하는 그런 단순한 세 글자 어, 삼 단 논법에 보았던 여러분의 견해.
실제 들어보시니 어떻습니까? 서정현 후보의 목소리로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잘 들으시고 현명한 선택은 여러분께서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대 총선 특별대담 두 번째 안산을 지역구 국민의힘 서정현 후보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안산을 지역구 국민의힘 서정현 후보.
화이팅!